얘는 왜? 헉! 아! 아니 왜 이거 왜 있는 거예요? 이거 왜 있는 거예요? 아! 동물이 갇혀 있어요. 아니, 어휴. 아! 내 거야! 뭔! 야! 너 왜 그래? 나! 숭해! 그만해!
리나 너가 얘야? 왜 얘가 맞을 때마다 왜 너가 <laughs> 비명을 질?
아니 이거 맞는 수준이 아니죠. 이거 너무 숭하잖아 이거는. Oh my god. 나 낚시하러 가려다 이게 무슨 어머 어머.
이런 걸 좋아하셨군요.
아니에요! 아니야! 그 오해! 이게, 저 죄송한데 저 그런 취향 아니에요? 네.
파라오를 보신 적이 있나요?
파라오요? 파라오가 있어요? 파라오가 어딨어? 아 절대 파라오를 화나게 하지 말라고요? 어? 이상하다? 왜? 마음의 준비됐어요. 아니 뭐지 이거 이상한데요? 여기에서 기도하면 수선 잘 나온다는 뭐야 이거? 아! 야! 꽂혔잖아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거? 어? 아니 이게 뭐야 이게? 아, 이거는 여러분 제가 봤을 때 마을에 버리면 안 돼. 이거 바다에 버려야 돼 이거. 아! 이거 뭐야 이거? 아! 아! 이거 왜 나?
리는 진짜 운이 좋았다.
아! 지금 제가 바라고 훔쳐온 거예요? 아니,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. 이거 제가 봤을 땐 바다에 가서 버려. 아니, 제 증거 인멸해요.
오늘 처음
이거 어떻게 버려? 이거 어떻게 버려? 히! 휴. 이야, 저거! 아! 아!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목욕해, 목욕하고. 됐어, 됐어. <laughs> 아니, 파라오의 저주 아니에요, 이거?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, 왜 아니, 저 뭐 했다고 분노하세요? 아니, 전 소문 듣고 갔을 뿐이에요. 아니, 그래도 이렇게 했으니까 그래도 수선 잘 나오겠죠? 아, 어떡하면 잠깐 기다려봐. 이거 자 주워서 반대편에 갖다 버리죠. 기다려봐.
나 파라오 생각나겠네.
나 이상하다. 분명히 오늘 그냥 동물로 들어왔는데 연속으로 이상한 거 봐버렸어요.
영화에서 시골 마을 사이비 종교를 위대하며 사이비가.
아니, 진짜 여기.